낮잠이 건강에 중요한 이유 5가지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낮잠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낮잠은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그 이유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스트레스 감소. 짧은 낮잠은 신체와 마음의 휴식을 주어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. 스트레스가 감소하면 고혈압, 우울증 및 불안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기억력 향상. 낮잠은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낮잠을 자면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하는 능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. 체력 회복. 낮잠은 일일 활동 후에 신체를 회복시켜주고 근육 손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운동을 많이 한 날에는 낮잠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낮잠의 에너지 부여. 낮잠은 낮 시간에 에너지를 보충하여 오후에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에너지가 소진되지 않고 유지되어 업무나 활동에 더 효율적으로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심리적 안정감. 짧은 낮잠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마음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이는 일상생활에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요약하면 적절한 길이의 낮잠은 신체와 마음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하지만 지나치게 긴 낮잠은 밤에 잠을 못 자게 할 수도 있으니 적당한 시간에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낮잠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 여러분도 낮잠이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셨나요? 건강에 위해 잠깐씩 낮잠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